도착했습니다. 아, 바람 불어도 어, 갑니다. 근데 뭐, 뭐 바람 부는 날이 쉬는 날이면 뭐 어쩔 수 없죠, 그죠? 이렇게. 아, 당암포구입니다. 당암포구. 와, 녹조 보세요, 녹조. 그냥 파래다. 녹색이야, 물이. 어우, 처음 봤네. 아, 녹색이 녹색. 보이려나? 녹색이고, 저기 지금 저쪽에 사람들이 좀 있네요. 여기. 아, 이거 사람 많네요. 고등어 엄청 나옵니다. 고도리, 그러니까 고등어 아니 고도리. 사이즈 좀 커요. 엄청 나와요. 예, 가봤습니다, 여기. 하지만 우리 거 아니니까 가럴도하고 엄청 나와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예, 많이 잡고 있어요. 엄청 들어왔어. 고등어 잡을 분 오세요. 어. 그리고 당암포구가 제가 태, 그 영상 전에 올린 거 보면 알지만 태풍 때 많이 왔어요. 태풍 불 때. 이 석축 뒤에서 바람을 막아줘요. 그래서 어, 여기서 고등어, 고도리, 어, 씨알 큽니다. 그리고 보통 많이 잡아. 이십 마리 막 잡혀. 그러니까 아유, 갑도 그렇고 저기 그렇다면 여기 와서 하세요. 예, 여기 와서 해. 그럼 많이 잡아. 손맛 봐. 소세지 그 찌 하나 둥둥 떠는 거에다 하면 그냥 푹 물면 이거 쉬워. 뭐 일도 아니에요, 이건 고등어는. 와서 손맛 보세요. 예, 사람 더 많아지긴 해. 여기 소식 전합니다. 예, 원리 왔기 때문에 소식 전합니다. 예, 고등어라도 잡으셔. 예, 손맛 볼 분 일로 와. 여기하고 가롤도, 어, 그쪽 두 군데. 가롤도도 갔다 와봤어요. 자, 갑니다. 이동. 나는 좀 이게 이거 잡으라고 한 게 아니니까 다른 데로 한번 찾아서 또 갑니다. 다른 데로. 이 바람 불고 막 이러는데 이거 어디로 갈지 나도 모르겠습니다. 또 한 군데 있어요. 제가 바람 불면, 바람 불면 잘 가는데. 근데 물때가 또 간조 때 가야 되는데 어떻게 맞을라 모르겠네요. 주차하고 저기 화장실 있고 참 좋은데, 아, 좋은 곳인데 여기 화장실 있고 좋은 곳인데 차도 상당히 뺐어요. 배 타는 사, 배 타는 사, 사람 차밖에 없어. 이 전기차 충전하는 곳도 있어. 예. 저는 이동합니다. 아, 이동하겠습니다. 방울 벌써 떨어지고 난리도 아니네요. 아, 아, 난리도 아니야. 일단 가보겠습니다. 낚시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아, 여기 아닌가 봐요. 아, 여기서 한번 던져볼라 했더니 완, 나 녹조로 뛰 있는 건 봤어도 저렇게 그냥 물이 다 녹색으로 된 건 처음 봤네요. 또 여기 자주 오지만. 아, 그냥 갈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있어. 아, 안 나와. 가봅니다. 또 다른 데 가야지. 아, 당암포구 전반, 어, 어, 이번 년부터 별로 안 좋네. 아, 당암포구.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 오고 바람 불고 최악이네요.
킬로미터 앞 가경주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내비가 얘기해 주네요. 가경주 갑니다. 바람 불고 할 때 꼭 가는 데가 여기입니다. 내가 바람 불 때. 에, 우리가 좀 바람이 덜 불어요. 그래서 근데 간조 때 가셔야 돼. 그러니까 한 시간, 두 시간밖에 못 쳐요. 예. 근데 지금 물 거진 다 빠졌을 건데. 아, 거기다 들렸다 와갖고 낚시할 시간이 한 시간? 아, 안 돼. 비까지 오네, 비. 아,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 빠질 때 따라 나가고 물 들어오면 끝내고 그래야 되는데, 곳인데. 아, 비 오네요. 비까지 와. 되는 게 없어. 수문 방류까지 해갖고 최악이야. 그런다고 안 하겠습니까? 해야지. 뭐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항상 얘기했지만 뭐 비 와서 못하고 뭐 바람 불어 못하고 물때 안 줘서 못하고 그리고 뭐 거꾸로 물, 물때 좋고 뭐 바람 안 불고 그게 며칠이나 되겠습니까? 예? 아유, 이건 아닌데. 가경주. 아, 물 너무 빨리 떴네요. 뭐 안 되네. 늦게 왔어. 한 네 분 하고 계시네, 네 분. 아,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인생이 아무것도 없어. 아, 둘, 넷, 여섯 분 계시네. 아, 너무 빠졌어. 너무 빠져도 문제, 안 빠져도 문제. 뭐야, 바람 하나도 안 불잖아, 여기는. 바람 하나도 안 불어. 이 등져, 산이 등져서 안 불어요. 저, 저기, 이렇게, 이게 안으로 들어와 있잖아요, 좀 이렇게. 아, 그런 것 같아. 슬로프가 일자라 장화를 신어야 돼요. 장화 신고. 물이 비스듬하게 들어와. 직각이 아니어서 약간 장화 신어야지 유리해요. 들어올 때까지 하면 끝이에요. 물 나갈 때 하고 들어올 때까지 하면 끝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일자로. 그러니까 물 들어오면 얕이 그냥 얕게 쭉 들어온다고. 그렇기 때문에 장화 신으라는 거예요. 물 다 빠졌어요. 잡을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반밖에 없습니다. 해보자고요. 지금 나올 때지. 이거 많이 잡으셨네, 여기? 여기? 했어야 돼. 아, 너무 빠졌다. 인간적으로. 아, 물도 흐리고 뭐가 되는 게 없네. 던질 자리도 없겠네.
그냥 중앙으로 던져서 누가
해말어, 비 오고, 아.
엄청 나온 게 누구라?
빠져갖고 이제 하기가 싫은가 봐. 걸었나 봐요. 바람 불어도 하는 분 되게 많아요. 조용히. 조금만 들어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아, 바람 부니까 뭐 흘러서 입질을 모르겠네. 그래서 입질을 잘 모르겠어. 그냥 뭐 흘러. 욕하고 뭐 먹어 막 흘러. 그래도 해봅니다. 예? 항상 그러잖아. 뭐 이거 따지고 언제 다 언제 뭐 이거 따지고 저거 따지고 저번에 봅니다. 아, 왔어. 비 와도 와. 아, 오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좋아요. 왔어요. 어, 치알 좀 크네. 아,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알았어요. 아, 한 마리, 한 마리 건집니다. 어, 나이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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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커. 어. 오네요. 아, 오었어요. 아주 좋아요. 오었어요. 아, 씨알 좀 되네요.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씨알 좀 되네요. 씨알 돼요. 오, 그냥 떨어져, 지금. 아우, 야, 야. 어우, 좀 씨알 돼요. 아주 좋아. 통발 건졌나봐. 애기 히트, 애기가 몇 마리 달렸을까? 이게 더, 아, 이게. 어우, 고래가 오고 있어. 아주 좋아. 아, 또, 좀 힘들어인데. 아, 봉갑이라 이렇게 걸리지. 오, 오, 축하해요. 아이고, 누구 갑이 걸리는데. 이러고 있네. 누구는 갑이 잡는데 난 이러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메기가 몇 개 달린겨. 아유, 애기가 몇 개 달려서 수확이 어떻게 되는겨. 보자. 아유, 된장 애기 하나도 없어. 되는 게 없어. 아유, 되는 게 없어. 애기는 아니고 애기 없어. 원복 애기가 있어. 뭐 오긴 오네. 또 쓰레기야? 아, 쓰레기 엄청 많네, 이게. 응? 쓰레기 엄청 많아. 저 뭐야, 돌. 아니잖아. 쓰레기지. 아, 쓰레기.
아, 그래, 알았어. 쭈꾸미인 거 같지? 아, 바람 너무, 너무 부르네. 아주 쭉쭉 타, 쭉쭉 가네, 쭉쭉 가. 아, 너무 타네요, 너무. 아, 그래도 잡습니다. 예? 잡아내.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어, 하고 있어. 물살이 너무 세졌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어우, 씨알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씨알 봐, 죽여. 예, 큽니다. 커. 엄청 커졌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아이사. 좋아요, 좋아요. 오고 있어요. <clears throat> 어, 쭈꾸미. 어, 조금 씨알 크네, 씨알 커. 쭈꾸미. 잘 데리고 왔지? 아우, 찍다, 찍다. 아, 지금 콧물에 콧물. 죽은 것 같은데. 큰 거 잡거나, 이거 뭐, 밧줄이야. 밧줄 되게 많네. 아, 밧줄 많아. 지저분해, 바닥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무게 실리는데. 아, 아, 오네요. 아, 오고 있어요. 아주 좋아요. 아, 오고 있어요. 아, 무게 실리네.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오도씨, 아, 좋아, 좋아. 오, 빵 봐. 오, 빵이, 어, 이거 빠지겠는데? 야, 이거 엄청 크네, 이거. 으, 야, 씨. 와, 엄청나네, 엄청나, 이거. 먹물 봐요. 와. 야, 진짜 크다, 이거.
땡 잡았네요. 땡 잡았어.
땡다.
야.
아저씨가 와갖고 땡 잡았어요. 아저씨가 아니고. 차 비, 비켜줘갖고. 야, 진짜 크다, 이거. 오, 엄청 커. 와, 대박인데? 어, 봐봐요. 와, 엄청 커. 어, 엄청 커.
아, 횟감이야. 자. 아유, 걸려가지고는, 아유. 야, 이거 들어가지 않네, 이거. 어? 들어가질 않아. 들어가질 않아. 나, 나, 나. 잡히마, 나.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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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이, 어이. 그래, 들어가 있어. 어, 거기는 다 죽겠다, 너. 아우, 바로 먹는. 아우, 흐리고, 배 빠졌어. 배가 못, 못, 못 가. 물이 없어, 물이 없어. 어, 너무 많이 빠졌어. 낚시도 안 돼. 저 배, 도, 저 배 들어오다가 바닥 탔어. 아유, 바닥 탔어, 바닥 탔어. 저, 어떡, 어떡하냐, 저거. 음, 들어오다가 물이 없어요. 일 미터던데. 그래도 낚시하고 있어. 아, 가경주는 내가, 아, 몇 년 전부터 바람 불거나 이럴 때 오는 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시라고 그때 얘기했어. 어, 자, 또 뭐, 아유. 또 먹물을 또 흔적을 남겨줘야지. 어, 와, 먹물 봐, 먹물. 흔적을 남기고 가야지, 그죠? 어, 좋아. 값도 잘 나와요. 값도 잘 나와. 잘 나오는, 잘 나와, 여기 잘 나오는 포인트하고, 아, 물때에 맞춰서, 어, 공략할 곳을, 어, 네이버 카페, 어, 공지합니다. 그쪽으로 쳐야 돼. 어, 내가 여기 자주 왔잖아요, 그죠? 어, 항상 얘기했듯이 바람 불고 하면 여기가 바람이, 아, 발 안 불어요. 요새라 좀 뒤가 땡겨서. 비 올 때 했잖아요, 그죠? 제일 지금 뭐, 이번 주가 그냥 뭐 장난 아니에요. 빨간 주 짝짝 가. 그래도 여기서 잡는다 이겁니다. 어, 갑도 엄청 커. 어, 엄청 커. 아, 다 했네요. 물 들어왔어요. 저 보다시피, 어, 날물 때만 되지 물 들어올 때는 무지 물살이 세요. 물살이. 그래서 못해. 그냥 흘러가. 그냥 흘러가. 그래서 오늘 봅시다. 아우, 아우, 비 맞고, 아우, 진짜 비 맞, 비, 비 오고 바람 불 때 여기 오라고 그랬죠. 작년에. 아유, 몇 마리나 내가, 아우, 아우, 아유, 몇 마리 못 잡았어. 아우, 봐봐. 둘, 넷, 여섯, 열, 스물하나네. 갑색의 나머지, 어, 갑오징어 막 도망가네. 예, 이렇게 잡았습니다. 예, 예, 이렇게 잡았어요. 예. 둘, 넷, 여섯, 여덟, 열, 스물한 마리 갑, 아, 갑색이. 오, 봐봐, 이 커, 이거 커. 어. 자, 발 피면 한 뼘 넘어. 어, 봐봐. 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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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우, 좋아, 좋아. 막 도망가, 막 도망가. 아유, 일로 와. 아유, 들어가 있어. 어, 들어가 있어. 어, 뜨거운 물에 반신욕 해줄게. 들어가 있어. 뜨거운 물에다 살짝 반신욕 해줄게. 기다려. 아, 이렇게 합니다. 예? 이렇게 하고, 좋은 곳에 이렇게 하고, 이 주차장 있죠? 이쪽에 대고, 저 원두막 있죠? 저 앞에 화장실 있고, 대시면 돼요. 주차장. 예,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어, 한적해요. 아, 비 이제 좀 그쳤네. 바닥 봐봐, 비. 비하고 바람, 아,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카페도 그랬잖아. 비 오고 오면 가경 좋아 사라고. 내가 이 년 전인가 일 년 전에 여기 찍은 거 있어요. 예. 어, 즐기시면 돼. 음. 힘드신 분 저 물 빠질 때 차 저까지 갖고 왔다 이렇게 와도 돼요. 자, 갑니다. 그러니까 바람 불고 또 얘기합니다. 바람 불고 비 오고 오늘 아우 비 엄청 많이 왔어요. 우비 쓰고 왔어요. 바람 엄청 오는데 요새라 이게 좀 막아줘요. 뒤가, 뒤가 이게 좀 막아줘. 이 등이 여기는 좀 안으로 들어가 있어갖고. 근데 여기도 붕어 떠댕기네. 아, 생선 막 떠댕겨. 방류를 한 건지. 예. 자, 이렇게. 자, 갑니다. 캠낚 맨이었습니다. 바람 불 때 일로 오세요. 여기 좋아. 예, 갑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아주 좋아요. 비 많이 맞았어요.